너희 조립 잘해야 돼. 너희 망가지면 네가 인수해야 돼. <laughs> 우리 중에 이거 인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? 너 돈 있어?
저 돈 없어요.
나도 없어.
전재산 다 털어도 모자라. 대출 받아야 돼.
테슬라 모델 X 시공하고 왔습니다. 머리 산발된 거 보이시죠? 안녕하세요, 애플코팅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어, 테슬라 모델 X 차량을 시공했습니다. 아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공하기도 좀 까다롭고 손도 많이 가는 편이고 또 차가 워낙에 고가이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바짝 긴장을 하고 시공하는 편입니다. 너희 조립 잘해야 돼. 너희 망가지면 네가 인수해야 돼. <laughs> 우리 중에 이거 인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? 너 돈 있어?
저 돈 없어요.
나도 없어.
전재산 다 털어도 모자라. 대출 받아야 돼.
이번 차주분은 어떤 분이셨냐면 일단은 쿨하다는 생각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요. 아니 이 손님 진짜 뭘 하시냐면은 내가 이거 달다가 이거 깨먹으면 어떡하냐고 그랬다. 이거 하다 깨지잖아. 그랬더니 뭘 하시는지 알아? 깨먹으면은 기존 거 그냥 여기 있던 거 그냥 다시 끼면 되죠? <laughs> 이러신다. 진짜 완전 쿨해, 그지? 어. 영상 보셨죠? 광각 미러를 고객님께서 사오셨는데 혹시나 이제 저희가 끼다가 깨지면 어떡하냐 여쭤봤더니 이제 깨지면 뭐 안 깨진 거 다시 붙이면 되죠? 그러시더라고요. 엄청 쿨하시고 어, 필름을 고를 때도 고객님께서 뭐 이것저것 따지시는 게 아니라 이제 알아서 괜찮은 거 해 주시면 된다라고 하시고요. 그래서 저희한테 편하게 해주시려고 그런 건지 저희도 매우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시공하는 내내 오히려 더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또 그것도 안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매우 쿨한 고객님을 만났다. 이 차에 시공된 썬팅 필름은요, 티 나인이라는 브랜드의 알 백이라는 모델입니다. 이거 알 백삼십? 삼십 퍼센트 기준 티에스이알 수치가 육십오 퍼센트가 나오는 고성능 필름입니다. 저희가 이 필름을 시공해 보면요, 일단 필름 질이 매우 부드럽고요. 어, 시인성이 좀 다른 필름보다 깨끗하다는 것을 느끼는 필름입니다. 이 차의 썬팅 난이도는요, 일단은, 어, 손이 많이 가고요. 전면 유리가 앞에서부터 머리 위에까지 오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차에 매달려서 열성형을 할 때 조금 이제 힘이 들고 긴장되고, 그 다음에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이 차가 이제 내장재가 다 스웨이드거든요. 십사 밀리미터인가 봐.
십사 밀리미터.
그래서 아무리 커버링을 치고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도 털이 조금씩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방지하고자 저희가 청소도 여러 번 하긴 하는데, 아, 먼지는 그래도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단은 오늘도 정말 먼지는 최소한으로 저희가 들어가게끔 시공은 했는데, 아무리 봐도 먼지가 안 들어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백 퍼센트 먼지 없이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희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테슬라 차량은 어, shaving 시공이라는 거를 거의 필수로 하게 되는데요. 어, shaving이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차 문을 열면 frameless는 이제 유리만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끝단, 끝단까지 꽉꽉 채워 넣으려고 필름을 크게 붙여놓고 끝에를 이렇게 썰어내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이제 테슬라처럼 이런 frameless 차량은 시공을 해놓으면 정말 깔끔하고 좋은데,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필름의 성능이 올라가거나 뭐 제품이 더 오래 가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보기에 이쁘라고 하는 거고요. 어, 저희는 그래서 무조건 합니다. 저희도. 왜냐면 테슬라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shaving 시공을 기본으로 생각하시는 것도 있고 되게 이거를 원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열 유리는 그 프라이버시 유리라 그래서 색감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를 썬팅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저희도 고민인데요. 십칠 점 오 퍼센트? 열차단 구십삼 퍼센트 된다고? 이거 진짜 썬팅 안 해도 되겠는데 뒤에는? 영상 보신 것 같이 저희도 이제 테스터기를 한번 이렇게 물려봤는데 역시나 이제 기본적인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. 한 칠십칠 퍼센트 나왔나? 그 다음에 열차단도 어느 정도 되는 거를 수치상으로 확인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굳이 안 하셔도 된다는 생각입니다. 앞에 하고 일 열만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근데 저희 매장에 X 가져오시는 분들은 열 대 중에 한 여덟 대는 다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하시는 김에 다 하시는 거겠죠? 근데 이제 하시면 좋은 거고 안 하셔도 열차단은 된다. 뭐 이 정도고요. 어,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됐고요. 저희도 이제 무척 긴장하면서 신경을 써서 시공은 했습니다.
출고!
이제 내일 고객님께 차량을 드릴 예정인데 뭐 X 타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